할렐루야. 전도서 3장 11절에서 13절 말씀을 가지고 때를 따라 아름답게 사는 지혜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은 전도서 3장 11절에서 13절 말씀을 가지고 때를 따라 아름답게 사는 지혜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노력으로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인생이 살아가는 과정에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때가 있습니다. 요즘 가을 나무에서 이 떨어지는 낙엽을 봅니다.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인생 삶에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사람 솔로몬이 말년에 쓴 전도서에 보면 그가 하나님의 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절과 2절 말씀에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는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성경은 말씀합니다. 모든 것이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태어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가 있고 무엇을 얻을 때가 있으면 또 잃을 때가 있고 또 웃을 때가 있으면 울 때가 있는 것입니다. 전도서 3장 8절 말씀에 보니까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때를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주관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 때를 이루어 가시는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전도서 3장 9절에서 10절 말씀에 일하는 자가 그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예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나의 시간표로 내 원하는 것을 이뤄가는 것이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하나님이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주관하고 계시고 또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때에 모든 것이 아름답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3장 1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심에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실패가 실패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상처가 상처로 끝나는 것도 아닙니다. 아픔이 아픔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가난이 가난으로 끝나는 것만은 아닙니다. 이것은 인생의 한 과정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다듬어지게 만들어 주시고 우리를 잘 주님께서 이 모든 일을 통하여서 연단시키고 또 훈련시켜서 하나님의 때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를 세워주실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때에 성공이란 선물을 주십니다. 성공은 아무에게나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최선을 다하는 사람, 자기의 받은 달란트를 가지고 그것을 열심히 단련시키고 훈련해서 최선의 모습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들에게 성공이라는 선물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해주실 것을 믿고 절대 긍정, 절대 감사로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도서 3장 11절 말씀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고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성경에서 인물, 그 성경에 성공한 사람은 요셉의 삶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요셉의 삶은 아버지의 사랑받은 아들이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17살에 노예로 팔려갑니다. 온갖 고생을 해서 자리를 잡을 만하니까 또 모함을 받고 억울하게 죄수로 감옥에 들어갑니다. 이 말할 수 없는 고난의 시간이 그에게 지나갔지만 그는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불평하지도 않았습니다.
자꾸 뒤를 돌아보고 자기를 노예로 판 형들에게 대한 복수심에 불타지도 않았습니다. 또 괴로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자기를 모함해서 감옥에 집어넣은 이 보디발의 아내를 원망하지도 않았습니다. 13년이라는 기간 동안 그는 깨어지고 또 깨어지고 또 깨어져서 가장 인생의 밑바닥에 내려갔을 때 하나님이 30살에 그를 탁 높여서 당시 최대 강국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요셉은 그 높은 위치에 올라갔을 때 복수하지 않습니다. 과거에 자기에게 해를 입혔던 사람들을 하나하나 찾아내서 복수하지 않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복수의 기록은 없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노예로 팔았던 형들을 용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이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늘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믿음으로 전진을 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사람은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우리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3장 11절 말씀에 사람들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실 때 말씀 한마디로 지으셨습니다. 만물의 영장인 우리 사람은 흙으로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사람이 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창세기 2장 7절 말씀을 보면 야훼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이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으셨다는 이 생기가 히브리 언어로 루하흐입니다. 이 루하흐는 하나님의 영이란 뜻입니다. 영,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숨, 그것을 하나님의 영을 우리 인간에게 불어넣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땅을 밟고 살지만은 우리의 마음은 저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살도록 지음을 받은 것입니다. 사람이 죄짓고 타락해서 영의 눈이 흐려져서 그것을 잘 깨닫지 못하지만은 근본적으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영적인 존재로 지으신 것입니다. 사람 외에 이러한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신 동물이 없습니다. 집에서 반려견을 잘 기르지만 반려견이 음식을 줄 때 하나님께 감사기도 하고 먹는 그 반려견을 보셨습니까? 주자마자 먹느니라고 바쁘지요. 왜 그에게는 혼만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영이 있어서 늘 영혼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갖도록 살도록 하셨습니다. 중세 성자 어거스틴은 말합니다. 주님, 한 줌 흙에 지나지 않는 피조물이오니 감히 입술을 열어 당신에게 찬양을 드립니다. 당신에게 찬양을 드릴 때 우리에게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를 당신을 향한 존재로 창조하셨기 때문이오며 그리하여 주님 안에서 안식을 발견하기까지 우리의 마음은 평화를 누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이 세상에서 마음의 평화를 얻으려고 하는 사람이 절대로 평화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돈을 많이 번다고 마음의 평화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마음의 근심이 쌓이는 것입니다. 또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고 마음의 평화가 오는 것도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진정한 마음의 평화는, 마음의 안식은 예수를 믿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 아버지로 부르고 섬길 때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참된 평안과 만족을 얻으려고 하지 마시고 예수 믿고 주님 안에서 참된 평화와 이 만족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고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의 미래가 밝은 미래, 또 영광스러운 미래, 아름다운 미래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아버지를 섬길 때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함께 하시고 넘치는 축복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우리가 일생 살아가는 동안 늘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주권을 갖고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3장 11절 말씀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잘 될 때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된 것이고, 안 될 때, 문제 있을 때에는 대부분 내가 잘못한 겁니다. 내가 실수하고 내가 내 성격을 잘못 다스려서 남하고 부딪혀서 상처를 입은 거지, 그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궁극적으로 어떤 일을 이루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되게 만들어 주셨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문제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리에 자꾸 내가 대신 앉아 가지고 모든 일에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거를 가리켜 죄라고 말합니다. 죄. 인간이 하나님의 피조물로 지음을 받았는데 하나님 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그것이 바로 죄고 그것이 바로 타락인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따먹는 것은 하나님처럼 되려고 따먹은 것입니다. 마귀가 와서 유혹했습니다. 너 저 선악과 먹으면 하나님처럼 돼. 인간이 넘어야 되지 않을 선을 넘어버린 것입니다. 죄가 들어오고 온 인류가 타락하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백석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교만해서 내가 하나님 자리에 대신 앉던 것을 회개하고 철저히 주님 앞에 깨어지고 낮아져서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겸손으로 허리띠를 두르고 주님 앞에 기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섬김의 삶을 살아갈 때 풍성한 은혜와 축복이 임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요, 축복이요, 선물인 것을 알게 됩니다. 전도서 3장 13절에 말씀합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곳에 와서 예배드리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 고백은 주님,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 말씀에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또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에 보니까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이 모든 것에 하나님의 때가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절대 긍정 또 절대 감사의 믿음을 가지고 매일매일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